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이렇게 양념을 아끼지 않고 김치를 담기 때문에 맛을 낼 수 있었고, 여기서부터 깨소금, 깨 또 빤 거, 또 육수, 멸치 액젓, 매실청, 무청, 물고추, 고춧가루도 약간 넣어가지고 담아야 되니까. 이거는 또 젓갈 그 대화 큰 것, 5월에서 6월달 되면 그때쯤 큰 대화가 나와요. 이런 재료, 부재료를 넣기 때문에 김치가 맛있고, 또 이제 사과하고 또 이제 그 양파, 또 이제 배도 같이 갈고. 서울 사람들은 풀을 안 넣거든요. 그러니까 김치를 담아놓으면 금세 먹어야지 오래 보관을 못해. 숙성하는 과정이요. 같이 해주시면 김치가 더 훨씬 더 개미가 있다고 할까요? 이 육수 빼는 것도 황태나 또 마늘, 생강, 무, 양파 다 넣어서 육수를 빼거든요. 전복도 넣고, 낙지를 이렇게 좀 자는데 1cm 정도 썰어서 같이 배합해 주세요. 그리고 약간 내가 절였습니다. 약간 집에서 이제 약간 절였는 게 이따가 썰어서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썰죠.
가을 되면 알타리 무 조금 더 큰 놈 있어요. 적은 거, 이거 보통 더 적은 거. 알타리 무 한 다발 정도, 6개 정도나 달린 거 있어요. 5개나 6개나. 그러면 그 무를 담아서 이렇게 비늘김치로 담아놨다가 먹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. 이렇게 비늘처럼 이렇게 선을 이렇게 넣어주세요. 잘라주시면 저기에다가 소금 해준 거 있죠. 물 한 3컵 정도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이따가 이제 절여 놓으면 돼요. 양념을 조금 썰어서 넣으랍니다. 2cm 간격으로 가운데를 칼집 한번 넣어서 배는 채로 썰어 주세요. 전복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전복을 좀 약간 데쳐 갖고 왔어요. 이제 여름철이니까 센 거 넣으면은 이제 가을 같은 때는 센 걸로 사다가 하셔도 되고, 이렇게 채를 썰어 주세요. 생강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마늘하고 물고치 다대기 한 컵 정도 넣으시고, 이거는 반 컵 정도 넣어주시고, 깨소금 조금 한 컵 반 컵 정도 넣으시고, 청이구나. 무 액기스, 이거는 대화 젓갈입니다. 이렇게 반 컵 정도 넣어주세요. 액젓이에요. 액젓. 액젓도 반 컵. 사과하고 양파하고 간 것입니다. 매실청 반 컵, 육수 2컵, 육젓 반 컵.
이렇게 양념을 딱 해 놓고요. 물을 조금 들여야 돼. 고춧가루 물을. 소를 여기다가 무에다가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. 이제 양념을. 그러면 이제 속에 양념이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양념을 쭉 넣어서 해주시고, 배추잎 내가 드린 거 있지요. 배추잎을. 그래가지고 이렇게 싸가지고.
이거 익혀서 먹어야 되는 거죠?
그러지. 요즘 같은 데는 밖에다가 하루 반 놔뒀다가 넣으면 될 거야. 하루 반 정도. 다 넣으라고 담아서 이제 넣으세요. 응. 또 오늘 이렇게 수업을 잘 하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음 기회에 또 이렇게 만나게요. 네.